트럼프 당선이 대한민국 신재생에너지 산업에 미치는 영향. 도널드 트럼프의 제사십칠 대 대통령 재선으로 신재생에너지 정책은 화석연료 중심 강화와 환경 규제 완화에 초점이 맞춰질 가능성이 큽니다. 이는 글로벌 신재생에너지 시장 성장 둔화, 화석연료 가격 경쟁 심화, 기술혁신 속도 저하 등을 초래하며 대한민국 신재생에너지 산업에도 도전과 영향을 줄 것입니다. 트럼프 대통령의 정책 변화로 대한민국은 국내 신재생에너지 수요 확대와 비용 효율화, 기술 자립을 강화하고 유럽, 아시아 등 미국 외 국가들과 협력을 통해 대체 시장을 확보해야 합니다. 또한 알앤디 투자와 비용 효율성을 높이고 엘엔지 및 원자력과 신재생에너지를 조화롭게 활용하는 에너지 믹스 전략을 구축해야 합니다. 기후 목표 이행과 국제 프로젝트 참여를 통해 글로벌 시장에서 신뢰를 얻고 경쟁력을 강화해야 합니다. 이를 통해 한국은 글로벌 신재생에너지 시장에서 지속 가능한 성장과 경쟁력을 유지할 수 있을 것입니다.